오늘 임성근 부장판사 녹취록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만난 지 구 개월 가까이 지나 기억이 좀 희미하였고 또 두 사람 사이에 적지 않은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에 제대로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후에 어쨌든 임성근 부장 판사님과 그리고 실망을 드린 모든 분들께 깊은 사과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국회에서 법관에 대한 탄핵 소추 절차가 이루어졌습니다. 안타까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 또한 국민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린 것에 대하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법부 수장이 정치권 눈치를 봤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법원장님 뭐 거취에 대해서 말씀하실 예정이신가요?
고맙습니다.